권장 전투력이 오만이라서 과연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내 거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갑옷을 입고도 저런 속도를 내다니 다른 녀석들과는 확연히 다르다.
최대한 데미지를 주겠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 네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초반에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안 빠지고 피하면서 그림자 밟기 하고
전부 느리고 끝내주지.
피하고
바로 끝내주지. 음! 피할 수 없어. 반격의 시간이다.
피하고
소용없다.
좋아요.
린스피어! 찰나를 베어주지.
궁극기 쓰고 좋습니다. 아주 시작이 좋아요.
끝났군. 터져.
어우, 아파.
바로 끝내주지.
와우.
느리군.
잘 피했어요. 와우.
터져. 휴식을 취해.
우와, 살려줘, 살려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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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터져.
와우.
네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방어하고 좋아요. 피하고 그림자 밟고
소용없다. 바로 끝내주지.
피하고 피하고
전부 보여.
가드를 부순 다음에 궁극기 써야 돼요. 좋았어. 궁극기 됩니다.
찰나를 베어주지.
자,
끝났군.
계속해서 연달아서 얼리고 피하고 피하고 그림자 밟고
터져.
깼습니다. 좋아요. 깼어요. 삼 트 만에 깼네요. 이게 사실상 이그리트가 봐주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아직 지지 않았어!
이 아이템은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좋습니다. 아우, 재밌네요.
괜찮은.